아우, 꼭 또 새벽부터 시끄러워 죽겠네, 진짜. 아.
저기, 친애하는 자매님, 지금 열한 시거든요?
주말 열한 시는 새벽이거든요? 아, 아, 아이, 왜, 왜, 왜 그렇게 기분이 좋은데? 어디 가?
나 데이트 가지롱.
효주아가 데이트 간대. 남자랑?
응. 나 남친 생겼어.
<laughs> 아이고, 또 아이돌 랜선 남친 덕질이라 그러겠지 뭐. 아유, 아유.
아니거든. 진짜야. 나 연애해.
알바하느라 연애할 시간도 없다더니 뭔 연애야. 아휴.
알바하느라 바빴던 건 맞아. 알바하다 만나.
설마 전에 말했던 그 남자?
응, 그 썸남.
잘생겼어.
뭐, 좀 생겼어. 그렇다고 뭐 엄청 잘생긴 건 아니고, 뭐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아이돌이냐고 물어본 정도?
뭐야, 오지게 잘생긴 거잖아. 사진, 사진 없어, 사진.
사진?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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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어, 없네. 이따 찍으면 보여줄게.
아니, 또, 뭐, 성격은?
음, 뭐, 자상해. 자상한데 또 시크한 매력도 있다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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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또 그런데 막 어떨 땐 대형견처럼 막 귀엽기도 하고 막 귀여워. 그리고 사람이 순수해서 좋아.
그게 가능해? 야, 그 사람 형 어때, 형?
아,
브라더. 어, 있을 거야. 형 있어. 분명 있어. 내가 촉이 와.
나 이제 가야겠다.
어, 가긴 어디로 가? 같이 가. 어? 오 분만. 금방 씻을게.
일 분.
이 분 삼십 초?
일 분. 일, 이,
어, 어, 가지마! 알아!
오, 육, 칠, 팔, 구. 썸 타는 편의점 삑 남주입니다. 수빈, 수빈.
응.
우리 이따 뭐 먹으러 가면 안 돼?
좋아. 뭐 먹을래?
닭발.
너 어제도 먹었잖아.
아, 같이 먹으러 가자. 응? 어?
알았어. 나 그러면은 이거만 정리하고 올게.
아줌마, 응? 여우짓 하지 말랬죠? 입도 크면서 뭘 자꾸 묻히고 먹어요. 아, 일부러 그러는 거죠? 언니, 알짱거리지 좀 말라고요.
야!
넌 나랑 썸 탈래 아님 놀러 갈래? 너랑 낯선 사람 맡기는 싫어요. 넌 나랑 썸 탈래 아님 영화 볼래 아니면
예쁨이 묻어있길래.
내 남자친구. 재수는 없는데 박력은 있다.
주아야. 잘 지냈어?
어, 잘 지내지? 그럼 난 약속이 있어서.
잠깐만. 혹시 우리 아직 친구는 맞는 거지?
그렇지.
이렇게 친구로라도 네 옆에 있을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야.
어, 그래.
그래서 말인데 너 콘서트 티켓 예매했어?
어?
아니 네가 금손이잖아. 나 이번에 한 번만 티켓팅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응? 응?
그래.
고마워 주아야. 역시.
아, 티켓팅.
너무 고마워.
야, 두갑 사볼까? 이거 뚫릴 것 같은데. 좋아요.
어, 안 뚫려. 누구세요? 야, 그 드릴로도 안 뚫릴걸? 야, 빨리 가! 빨리 가!
아저씨 뭐요?
야, 저기 사거리 지나서 우회전하면 뚫리는 데 하나 있거든? 글로 한번 가봐.
<laughs> 아, 굉장히 좋은 형이었네.
좋아, 좋지.
<laughs> 괜한 오해를 할 뻔했어.
좋아, 좋아.
그래서 거기 이름이 뭔데?
거기가 그 연남 파출소. 아니, 오지마. 미안, 미안해, 진짜. 미안해.
이거 제 건데요.
에?
제 거라고요.
아니 나가 먼저 잡았는데요?
아, 무슨 소리세요? 제가 먼저 집었어요.
어이가 없구만. 비디오 판독 해봅시다. 비디오 판독.
음, 알았어요. 음, 내가 큰 맘 먹고 준다.
작은 마음에서 내 건디?
대신 그쪽도 줘요.
뭘요?
그쪽 폰번호요.
제 거요?